어...
경외하라.
기말 제바 도방 삼신기와 함께라면 괜찮아. It's okay야. 무섭지 않다고. 아 씨발. 잠깐만, 아칼리 오랜만에 해서요.
그러다 다친다.
아 씨발. 아 진짜 족같네 그냥. 아. 아씨. 야, 눈 찌르셈 빨리. 얘들아, 눈 찔러 빨리. 얼른. 아씨.
지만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아까 뻘궁만 안 썼으면 아씨. 말파가 하는 것 같은데? 아니, 얘 승자의 열매 먹고 왔네? 비겁하게? 아니, 이거 그러고도 말파야?
오늘의 속담 계란으로 바위치기.
마무리 부탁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비겁하게 열매나 먹고 그러니까 어? 말파야. 응? 그렇게 되는 거야 임마.
무사히 빠져나갈 거라 생각해.
아래 터졌는데? 내가 위에서 말파랑 짝짝꿍 할 동안 아래 터졌는데? <laughs> 그러니까 마지막 희망으로 아칼리 조지기 하러 온 거였네. <laughs> 긴 피셜 top은 그냥 버티면 이기는 라인이다. 맞는 것 같기도 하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어, 나 가도 되나 혹시? <laughs> 미안! <laughs> 아니, 못 참았어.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아칼리 하면 못 참는, 못 참겠어, 한 번씩. 이상하게 아칼리만 하면 못 참겠어. 우효!
하씨 아까 시작하기 전에 누가 아칼리만 하면 게임 던진다고 고쳐야 한다고 누가 그랬는데 하씨 누구지?
아, 진짜 누구임? 에, 혼또 혼또? 잘해 잘해. 아, 근데 아칼리 잡으면 한 번씩 던지긴 해가지고 강함에 취해서 이제 그거 알죠? 통나무를 짊어지고 있다가 냅다 던져버리는 느낌인 거 뭔지 알지? 좀 근데 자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음, 넘어가도 되나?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괜찮은 공이 됐다? 이십 분 컷 냈다고? 아! 이십 분 동안 채굴만 한 거 아님? 맞긴 함. <laughs> 어? 아, 제이스다. 칼대칼 한번 할까?
겨뤄볼 만한 상대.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제바드렸으면 도란검을 줄 수 있었다는 건가요? 뭐 그렇죠.
넌 죽은 목숨이야.
퍼스트 블러드 였습니다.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가지마. 가지 말라고.
베어버려.
탈 타서 올게 나는. 기세 싸움은 이겼다.
폼 참 나쁘네.
폼 참 나쁘네. 아 씨발 꼈어. 이거 뭐야. 아니 꼈어 씨발. 미니언 업가 에반데요. 그러니까 껴서 즐겨 손해봄.
노력할 때 난 이루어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정줄 놨지. 정신 났구나. 오잉?
학살 중입니다.
<laughs> 풀 쓰면 살 수 있을 줄 알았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미니언한테 뜯겼다고? 안 뜯겼음 안 뜯겼음. 아니 근데 나 집 갔다 텔 타고 왔어야 되는데 얘기하다가 <laughs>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타이밍이었어 아무무야. 어 뭐야 이거.
네 차례다.
엥? 야, 얘 수업했는데? 야 이렇게 도망쳐? 야 니가 그러고도 top이야? 오호. 야 뭐야 이거. 어?
망설이지 마.
처형되었습니다.
집중하세요.
아, 아 갔다.
제압되었습니다.
조금 슬프네. 좀 top 당하는 기분 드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속신인데? 모르겠어. 왜 신속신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빠르게 복귀하기 위한 그런 건가? 타워에? 뭐야 이 개새끼는. 아 에바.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아, 아, 슉. 아, 응수, 아, 말정하고, 그니까. 말정하고 생각했어야 되는데. 그대만의 노래로.
따뜻한 밤이 아!
적을 당했습니다.
나 말자 궁반응 하려고 했는데 <laughs> 못 봤어. 반응 못한 거임. 하긴 직발이긴 해 그거는. 아, 감이 좀 떨어졌네. 감각으로 해야 되는 건데 그것은.
한 발 더 나와!
궁 씹었는데? 프로 데뷔할까요? 궁 씹었는데? <laughs>
한 발 더 나와! 자! 어? 흔들리지 말아요. 해봐! 가엔나 키로.
피오라한테 냈다 씨씨를 박다니.
포탑을
버르장머리 없는 카르마네. 버릇 고쳐드렸습니다.
날카로운 검에 날 찌르지.
이거 진짜예요.
해보실까?
아 잠깐만, 이거 너무 이타적인 텔인데? 아, 나 너무 이타적인데.
우리 자주 보네? 바로 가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템을 전체 어렵긴 한데 나 계속 이타적인 텔 쓰는 거 보면 중무가 맞을 듯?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평화가 함께하시길.
아니 핑 좀 찍지 말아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표식 씨발 존나 비비네.
적에게 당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top 차이 지지? 안 할게 합류. 난 그냥 제이스만 따라다닐게. 우리만의 리그를 할게. 몰라, 나 원래 이타적인 피오라를 하려고 했는데 조금 이기적으로 살아보려고. <laughs> 채팅 게임 on. <laughs> 라이어 타자 연습. 어 잠깐만, 이게 언제 이렇게 된 거야? 근데 멘탈 털리면 그럴 수 있지. 아니 장루. 어. <laughs> 아니 이걸 줘? 잠깐만 나 어지러워. 잠깐만. 롤 재미없어. 그만할래. 이것도 봐주면 좋겠다. 구독이랑 좋아요도 해주면 좋겠다.